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욥기에 나오는 욥과 친구들의 대화는 세 번에 거쳐서 진행이 됩니다. 22장부터 27장이 그 세 번째 대화입니다. 나중에 우리가 언급하겠지만 이 마지막 세 번째 대화에서는 소발의 말이 빠져 있습니다. 어쨌든 지난 두 번처럼 이제 엘리바스가 가장 먼저 욥에게 말을 합니다. 첫 번째 대화에서 엘리바스는 욥을 점잖게 그렇게 타이르면서 회개를 촉구했고, 또 두 번째 발언에서는 격앙된 반응을 보입니다. 흥분해서 악인이 결국 어떻게 망하는지, 그리고 또 악인의 그 끝이 어떤 멸망을 당하게 되는지 간접적으로 욥에게 저주를 퍼붓는 그런 말들을 하게 됩니다. 지난 주일에도 우리가 생각해 봤지만 욥의 친구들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엘리바스도 첫 번째 대화 때부터 지금까지 절대 변하지 않고 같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욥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이제 아주 확정적으로 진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절을 보면 엘리바스가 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엘리바스는 욥이 당하는 이 고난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 실패했기 때문에 그래서 당하는 것이라고 원인을 특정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나름 확신에 찬 발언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요, 문법상 법정에서 하는 형식을 가져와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부터 9절을 보면 엘리바스가 욥의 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실예를 들어서 지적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6절부터 9절을 보면 까닭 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이것은 마치 검사가 법정에서 피고인에게 죄를 지적하는 것과 같은 그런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욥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억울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오늘 매일 성경의 제목처럼 정말 잔인한 말입니다.
욥의 이 부유한 신분을 엘리바스는 그것을 이용해서 욥이 가난한 자들에게 재물을 착취하고 또 굶주린 사람들, 나그네들을 또 욥이 외면하고 또 부정한 방법으로 땅을 가졌고 또 고아와 과부처럼 힘이 없는 약자들을 억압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욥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해도 마땅한 사람이다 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바스의 이런 주장에는 근거가 없습니다. 그저 욥이 부유했고 높은 신분에 있었다, 이거 하나만으로 이런 일이 있었을 것이라고 추정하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런 추정의 이유는 엘리바스와 그 친구들이 계속해서 주장하는 인과응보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도 살펴봤지만 욥은 이런 주장에 대해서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기계적으로 원인과 결과의 법칙이 이 상황에 맞는 것이다 라고 끼워 넣는 것이 잘못된 것이다 라고 욥은 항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바스는 자기 주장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욥이 하지도 않은 일을 추측해서 욥을 짓밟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짓밟는 행동은 정글에서나 일어나는 일입니다. 바로 약육강식의 법칙이 지배하는 동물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지금 욥의 당시에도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인간 사회에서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신앙 공동체에서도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이것이 너무나 가슴 아픈 일입니다. 자신의 치부를 숨기기 위해서 남을 모함하고 또 넘어뜨리는 것들, 그리고 또 거짓의 가면을 쓰고 사람들을 속이는 일들, 이것은 우리와 너무 가까이에서 일어나는 그런 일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런 악독한 일들의 주인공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하는 신앙의 공동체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죄인들을 위해서, 어찌 보면 죽어 마땅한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셔서 만드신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귀한 자녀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그리고 남의 유익을 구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시고 십자가로 나가셨던 예수님을 생각하며 연약한 자의 약점을 내가 감당하는 그런 귀한 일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요, 서로 입장을 바꾸어 생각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13절과 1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13절, 14절을 보면 그러나 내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지금 엘리바스가 하는 말은요, 욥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부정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지 않기 때문에 악인을 심판하시지 않고 그냥 놔두고 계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과연 욥이 그런 말을 했을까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욥이 그런 취지로 한 말은 없습니다. 다만 욥이 너무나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말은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의인의 고난이 너무나 너무나 힘들고 그리고 또 악인이 형통하는 것을 보면서 욥이 너무나 힘들어서 하나님께서는 공의를 행하지 않으신다라고 불평했던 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엘리바스는 그것을 들어서 욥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공동체에서 정말로 필요한 자세는 바로 역지사지의 자세입니다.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일입니다. 욥이 너무나 극심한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눈물로 호소하며 원망하는 불평이 있었는데 그것을 문자 그대로 가져와서 욥이 심판받아 마땅한 사람으로 몰아가는 것은 욥의 입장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비정한 행동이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믿음의 공동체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서로의 입장을 항상 생각하며 역지사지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 감싸주고 안아주며 정죄가 아닌 이해와 사랑이 넘쳐나는 그런 신앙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